부모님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겠어요, 이영대 박사님?
네, 우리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갖지 않습니까? 가정이 수행하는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자녀를 출산하고 양육해서 당당하게 경제적으로 자립하는 것입니다. 음. 그, 그, 근데 그 우리가 자녀를 출산해서 결혼을 시키지 않습니까?
네.
네.
그런 식으로 아이들이 그 가정을 갖듯이 직업을 갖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. 이 가정에서 아까 학교 선생님이 오 등으로 나타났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실제로 가정에서 중요한 것은 아이들하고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는 부모와 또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렇게 가정에서 더 많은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. 방금 노동부 자료에서 보면 이십칠 점 구 퍼센트가 부모입니다.
어. 예.
그런데 우리 부모들은 실제 어떻게 합니까? 무조건 공부해라, 공부해라, 공부 타령만 하거든요.
그렇죠.
그렇게 공부만 하면 나중에 진학과 진로가 다 해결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건 아니거든요. 진로, 그 지금 학생들이 많은 고민하는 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가는 문제, 특목고를 갈 거냐.
네.
어느 지역에 가보니까 특목고가 희망자가 사십 퍼센트입니다.
하하.
근데 실제로 특목고에 갈 수 있는 건 일 퍼센트 미만이거든요.
그렇죠. 예.
그리고 또 학생들하고 부모들하고 갈등하는 건 학생이 전문계 고교 가고 싶은데 부모들은 절대로 안 된다. 음. 그런 경우도 있고요. 인문계 고교의 경우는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을 갈 때 코스를 선택하는데 이것을 잘못 선택하면 저희가 볼 때는 한 십 년을 고생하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이제 대학 갈 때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? 또 대학 가서도 삼분의 일 정도 학생이 휴학하거나 자퇴하거나 전과합니다. 그리고 일 년에 수십만 명이 대학을 나와서 직업을 가져도 직업에서 초창기에 그만둔 사람이 많고요.
예.
적응을 하는 문제 등등 해가지고 부모의 역할이 어디까지인지 정말 그렇게 고민이 많고요.
예.
그래서 이 부모가 자녀 교육에 올인하다 보면 정작 중요한 부모들의 노후 준비에 아주 소홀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.